샬롬, 팔월 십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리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예레미야 오십 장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십일 장까지 두 장에 걸쳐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바벨론은 가장 강력한 나라이면서 남유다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나라들의 심판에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되어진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장 강력해서 그 권력이 영원할 것만 같은 이 바벨론도 그들의 교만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놓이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어, 스포츠에서 주전 선수의 부상이 후보 선수에게 기회가 되듯이 강력한 나라 바벨론의 심판과 멸망은 그들에게 학대받고 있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소식이 됩니다. 바벨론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바벨론으로부터 억압과 고통을 겪고 있었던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과 희망의 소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큐티 본문 예레미야 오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바벨론의 멸망과 심판 예언 사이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서 삼 절과 또 구 절 이하에서는 바벨론의 멸망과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나오고 중간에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구원과 용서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기에서 북쪽에서 한 나라가 나와서 그를 쳐라 라는 말은 메대와 바사 제국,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을 말합니다. 이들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계십니다. 또 벨과 므로닥 신상들이 부스러지고 수치를 당하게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벨과 므로닥은 바벨론이 섬겼던 바벨론의 수호신이었던 마르둑 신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헛된 우상이 완전히 파괴되어지고 그들이 살던 땅은 동물조차도 살지 못하는 황폐한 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바벨론의 멸망은 이제 그들에게 학대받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기쁜 소식이 되게 됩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리라 하리라. 어, 예레미야의 예언의 특징은 남유다뿐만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회복도 함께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들은 역사적으로 다른 나라나 관계없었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언제나 한 백성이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온 이스라엘의 회복과 그리고 영원한 언약, 다시 말해 새 언약을 그들과 맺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은 그들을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세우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 예레미야에게 임한 소명처럼 말이죠. 예레미야 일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신 이유는 건설하시고 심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이런 애틋한 마음이 오늘 큐티 본문 육 절 말씀에 잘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목자 잃은 양떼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틋한 마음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산으로 돌아다녔다라는 표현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를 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참된 안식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만이 그들의 쉴 곳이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만이 그들의 참된 목자가 되십니다. 양을 잃은 목자의 애틋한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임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만이 우리들의 참된 목자가 되심을 믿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그분 안에서 안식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진정 쉴 곳은 오직 하나님의 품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